안녕하세요, 심지입니다. 오늘 잘라고 했는데 잠이 계속 안 와가지고 석촌호수 뛰러 나왔습니다. 석촌호수 뛰러 나왔는데 그 전까지는 걸으면서 제 얘기를 해봤어요. 그런데 요새 러닝 콘텐츠 이런 유튜브를 보니까 뛰면서 찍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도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<laughs> 해가지고 나왔습니다. 아, 지금 사람이 없는데요. 지금 새벽 세 시예요. 사실 오늘 이십사 년부터 제가 새해 결심으로 이제 등산을 가자, 사람들이랑 안 가봤던 곳을 가서 새로운 경험을 하자, 그렇게 해서 청계산을 시작으로 해서 다양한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이따가 일어나서 아침 여덟 시 반에 청계산 만나기로 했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뛰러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한밤중에 런닝이 그냥 잠자는 데 도움도 되겠지만 이, 아, 이게 또 하나의 컨텐츠다 <laughs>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오니까 어, 지금 안 하던 걸 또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하다 보니까 제가 어, 한 관종의 삶을 살기로 하자, 인플루언서 되기로 하자 하고 마음먹는 순간부터 이 모든 이런 하나하나 순간들이 뭐 기록에 남기려고 약간 <laughs> 성적으로 이제 계속 생각하는 그 뇌구조가 바뀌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잠이 안 오는 것조차도 어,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<laughs> 이래가지고 어, 이게 그 한 열, 하, 하나를 계속 꾸준히 하니까 좀 이게 생각이, 행동의 흐름이 되게 바뀌는구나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런 분들은 유튜브 하면 위험하겠다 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만 하면 다른 거 생각하는 것보다 어, 이 컨텐츠다 이러면서 또 영상 찍으러 나오고, 새벽 세 시에 자야 되는데 지금 청소 아무도 없잖아요. 근데 혼자 찍고 있고, 저도 이제 뭐 러닝 그 유튜버처럼 이제 그 따라해가지고 지금 한 손에 이렇게 셀카봉 들고 뛰고 있고, 어, 이런 게 그 매 순간을 이제 기록하려는 그, 그런 마음이 참 이제 저한테는 좋기도 하고 또 다시 돌아보면 좀 재밌기도 한데 이게 재밌을까? <laughs> 그 약간 실험적인 생각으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걸 이제 계속해서 쌓아가는 거, 그리고 이십사 년에 첫 시작을 뭐 이렇게 안 해봤던 거 갑자기 뛰면서 찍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겠는데, 음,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제 요새 되게 많이 느끼는 거는 이십사 년도에 새로운 거 하면서도 이제 느끼는 거는 제가 그동안에 해왔던 그런 뭐 공부하거나 이런 거는 뭐 꾸준히 하겠지만 그냥 안 해봤던 거 한번 다 해보자. <laughs> 재밌게 살다 보면은 뭐 새로운 걸 또 이제 다 찾을 수 있는 거는 기본 경험이 바탕이 됐을 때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이게 이 한밤중에 뛰는 영상을 보면 아마 지인들은 아, 또 이상한 짓 했구나 하고 뭐라 할 것 같긴 한데, 음, 뭐 이것도 하나의 좋은 경험이다 생각을 하고 그냥 사람한테 이러고 있으면 미친놈처럼 보이니까 아, 좋은 컨텐츠를 찍는다 생각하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를 이렇게 해보니까 음, 이게 뭔가 계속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. 사람들한테 이제 공개적으로 계속 약속을 하게 되고, 뭔가 내가 이제 이걸 해야지, 그럼 그 다음에 뭐 어떤 걸 해야지, 이렇게 사람들과 이제 뭐 유튜브 팔로워가 한 사백 몇 명 됐으니까 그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약속을 하는 것 같아서 어, 이런 좋은 점이 있는데 이제 하, <laughs> 힘드네. 이게 뛰면서 해보니까 손 시렵고, 아, 러닝 유튜버들은 되게 멋있게 찍는 것 같았는데 이게 빨치지 못되네요. 어쨌든 간에 아, 유튜브 찍으니까 좋습니다. 아, 좋은데 너무 이렇게 관종의 삶을 살기로 하고 맨날 잠도 자야 되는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손 시려운데 셀카봉 들고 이렇게 하는 건 좀, 아, 자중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음, 계속 뛰면서 하니까 생각이 정리가 좀 안 돼가지고 얘기하는데, 원래 처음에 뛰면서 하려 했던 거는 이런 사람들은 유튜브 하지 마세요 제목을 달고 하려고 했는데, 아, 지금 뛰다 보니까 손 시렵고 하니까 정리가 안 돼요. 어쨌든 어, 밤에 잠잘라고 나와서 이러고 있습니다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힘들어서 못하겠어요. 빨리 뛰고 잠자고 이따 등산 브이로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running 브이로그 이렇게 찍길래 해봤어요. 내일 봐요.